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아, 다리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 다리가 점점 붓는다. 다리가 점점 오다리가 된다. 뭐 발이 무너졌다. 아치가 점점 무너진다. 나는 무지외반증이 걸린다. 오늘 발목을 자주 삐는 것 같다. 다리가 짝짝이다. 이 다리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불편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 모든 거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고민이 많았고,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수업 시간에 적용을 해봤을 때 정상적인 범위로 돌아오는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하는데, 바로 다리의 방향. 다리의 방향이에요. 다리는 음, 정강이하고 종아리가 있어요. 어, 여기 뼈가 두 개가 있는데 요거 뼈 두 개 있는 것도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저도 해부학 공부하기 전에는 뭐 뼈가 두 개 있는지 한 개 있는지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요 부분이 정강이고요. 여기 정강이 머리고 몸통이고, 여기 부분을 복사뼈 혹은 복숭아뼈라고 하죠. 자, 이렇게 옆에 여기에 종아리 머리고요. 몸통이고 여기도 복숭아뼈예요. 복숭아뼈는 이렇게 튀어나온 여기에 뼈가 단독으로 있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연결된 하나의 막대기예요. 아, 막대기, 막대기 두 개가 있죠. 근데 하나는 어, 엄청 커요. 그쵸? 이 부분 엄청 커서 허벅지랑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복숭아뼈, 우리가 복사뼈라고 부르는 게 좌우에 있으면서 이렇게 발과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각도가 있고 어, 여기에 방향이 있어요, 여러분. 알고 쓰면 도움이 되겠지만 모르고 쓰면 어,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조절하고 싶지만 조절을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정강이는 앞으로 향해야 돼요. 자, 이 정강이 머리가 앞을 향해야 되고, 그래서 길게 와서 복숭아뼈까지 앞으로 가서 엄지발가락 선으로 앞으로 가고요. 종아리는 뒤를 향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뒤를. 자, 그렇게 된다면 제가 이 부분을 좀 왔다 갔다 해볼게요. 이 부분을 왔다 갔다 할 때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여기, 음, 여기 부분을 보시면, 자, 여기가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서 왔다 갔다 하죠. 저는 여기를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 비구 안에서 어, 여기 대전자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죠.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정강이의 머리가 뒤로 빠지면 비구 앞쪽으로 내 허벅지가 가고요. 정강이의 머리가 앞을 향하면 비구 뒤쪽으로, 즉 외회전되는, 그러니까 해부학적인 자세에 약간의 외회전이 있는 자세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행을 하실 때 폐쇄공에서 내전근 끝까지 끄집어내셔서 대내전근 간 다음에 정강이 가셔야 돼요 라는 얘기는 바로 이 골반의 중립과 비구 안에서 대전자가 외회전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거치지 않고 정강이 머리 거치지 않고 여기서 바로 발로 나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 여기를 계속 끄집어내려고 하는 이런 의도, 의지를 갖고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정강이 머리에서부터 정강이 복숭아뼈, 엄지발가락, 종아리 머리에서부터 종아리 복숭아뼈, 그 다음에 발, 아, 이렇게 발바닥이 뒤로 오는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직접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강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정강이는 허벅지뼈랑 연결된 부분이죠. 우리가 종아리라고 하는 부분은 의외로 좀 작죠, 뼈가. 자, 이 부분을 이제 정강이 머리라고 하고 몸통이고요. 자, 아래로 내려오면 정강이 복사뼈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이 부분이 허벅지랑 결합되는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뒤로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몸통이 뒤로 가고 이렇게 복숭아뼈가 뒤쪽으로 가서 다리가 안으로 들어오는, 우리가 흔히 안짱이라고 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의 아주 작은, 어, 몇 센치 또는 몇 미리로 인해서 여기서 크게 이렇게 회전이 생길 수 있어요. 자, 근데 나는 이 부분을 뒤에서부터 앞으로 계속 밀어내는 힘, 뒤에서부터 밀어내서 이렇게 몸통까지 밀어내서 복숭아뼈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는 힘이 계속 어, 발을 통해서 엄지발가락까지 연결되는 힘을 갖고 있는 것과 내가 이 부분이 이렇게 계속 뒤로 빠져 있으면서 보행을 한다거나 움직이는 건 굉장히 다른 결과물을 갖게 되거든요. 더불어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같은 각도로 계속 앞을 향하면서 보행을 한다거나 움직이는 것과 이 부분은 뒤로 빠지고 이 부분은 앞으로 나온다 그러면 위에 허벅지뼈도 달라지고 골반, 특히 위쪽에 척추, 어, 측만까지 또 회전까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좌우 동일하게 이 부분부터 뒤에서 앞쪽으로 길게 앞으로 밀어내는 이런 힘을 갖고, 자, 종아리 머리는 앞쪽에서 뒤로, 앞쪽에서 뒤로 밀어내는 이런 힘으로 서로 자기 위치에 있도록 노력하면서 복숭아뼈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는 힘, 종아리는 앞에서 뒤로 밀어내는 힘이 발이랑 연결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발이 족궁 있잖아요. 이렇게 나뉘었을 때 네 개는 반대, 한 개는 이쪽으로 서로 이렇게 된 에너지가 돼야 된다고 했죠. 자, 그 상태에서 이 부분 그대로 와서, 자, 여기 보면 종자뼈가 있어요. 이 부분이 바닥에 닿게 하고, 우리 네 개짜리는 저 뒤꿈치 쪽에서 발등 발바닥 잡아당기는 힘이 있다 그랬죠. 그렇게 이렇게 종아리 복숭아뼈 뒤로 가서 몸통, 머리까지 뒤로 가는 이런 에너지가 좌우 동일하게 다리와 발이 연결된다면 허벅지 동일하게 우리 대내전근 끄집어내는 것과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정강이가 앞으로 길게 나오면 우리 척추는 뒤로 가는 에너지가 될 수 있거든요. 척추가 뒤로 갈 때 이때 골반 바닥, 꼬리뼈 뒤로 가니까 골반 바닥 가서 좌골이 바닥을 누르면서 장골 세워지고 장골 능선 세워질 수 있게. 자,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폐쇄공에서부터 내전근 끄집어낸 부분, 이 대내전근 끄집어내서 정강이 머리랑 아, 다시 연합돼서 다시 발로 연결되는 순환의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시범자를 보면 이 정강이 머리 부분부터 이렇게 몸통을 지나서 복숭아뼈가 어, 무너져 있어요. 자, 이 정강이 머리가 우선은 뒤로 빠져 있는 상태죠. 자, 이렇게 뒤로 빠져 있고, 자, 여기는 아치가 이렇게, 어, 없을 정도로 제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무너져 있죠. 자, 이, 어, 정강이 머리를 뒤에서 앞으로 돌려서 이렇게 몸통을 지나서, 자, 우리가 가장 크게 가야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 부분, 어, 정강이 복숭아뼈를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는 부분이죠. 여기까지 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옆모습을 보신다면, 자, 이렇게 돼 있다가 정강이 머리로부터 앞으로 가는 이 힘, 자, 여기보다 맨 위에보다 중간이 조금 더 길게 나가야 돼요. 자, 머리보다 몸통보다 복숭아뼈가 더 길게 나가게 되면 여러분 옆모습을 확인하시겠지만 조금 척추가 뒤로 오는 힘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우선 그 이쪽을 한번 무너져 볼까요? 이쪽이. 자, 그러면 이렇게 어, 고관절이 안쪽으로 내회전되고 장골이 앞으로 가죠. 자, 갈비뼈도 어깨도. 어, 그래서 내 몸의 첫 번째 기둥에서 이 정강이 머리가 자기 위치에 있지 않고 뒤쪽으로 빠져버리면 뒤로 가야 될 것들이 앞으로 가는 이런 경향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정강이 머리를 계속 이렇게 앞으로 가져가면, 자, 옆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좌골이 우선 조여지고요. 그 다음에 장골, 그 다음에 갈비뼈, 어깨뼈까지 뒤로 올 수 있는 힘이 생기죠. 자, 이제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하나가 생겨요. 머리에서부터 이렇게 가서 복숭아뼈를 직각으로 길게 가보면, 자, 이 부분을 길게 가면 이렇게 들리긴 하지만, 자, 어떻게 되냐면 이 아치가 들린 아치가 이렇게 뒤쪽으로 밀려버려요. 이쪽으로 밀려버려요. 그래서 자꾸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뜨는 현상들이 나타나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면 여기서부터 가서 직각으로 간다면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이 아치가 들린 이 부분부터 길게 앞으로 가야 돼요. 길게.
그래서 여기 음, 엄지발가락 부분 여기 종자뼈라고 있어요. 그 부분까지 땅에 닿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뒤꿈치, 자, 이렇게 요 엄지발가락의 종자뼈 부분, 새끼발가락이 다 닿으면서 무게중심이 발에 온전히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럴 때 여기보다 여기가 더 길게 나가야 되고 여기보다 여기가 더 길게 나가는 힘을 갖고 계셔야 돼요. 자, 이런 에너지가 됐을 때 여러분들 발목의 안정성도 가져오고 오다리가 개선이 될 수 있고요. 또한 골반의 중립 그리고 바로 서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무너졌다가 다시 한번 세워져 볼까요? 그렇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정강이는 앞으로 가고 종아리가 뒤로 가는 이 부분의 근육은 햄스트링이 끝나는 지점이 있어요. 햄스트링 근육이죠. 여기서부터 전체적으로 앞뒤로 가면서 특히 이 부분에서 이렇게 서로 반대로 가는 힘이 세질 때 내 다리는 온전하게 자기 위치를 갖게 되고, 금방 얘기했던 이 햄스트링 이 부분이 앞으로 가고 뒤로 가면서 좌골 압축이 들어가서 여러분들 척추가 바로 서는데 좌골이 땅을 볼 수 있게 하면서 장골 세워지면 어, 우리 골반 위에 몸통이 어, 올바르게 위치하게 되고 몸통 위에 또 머리가 올바르게 위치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다리에도 각기 방향이 있어요. 정강이가 가는 방향, 종아리가 가는 방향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서로 반대로 향하게 하신다면 어, 골반도 중립 상태를 유지하고 그 위에 몸통과 머리가 온전히 정렬을 맞춰서 얹혀 있게 되겠죠. 보행 중에도 이 정강이가 끝까지 복사뼈랑 엄지발가락, 종자뼈로 끝까지 앞을 향하는 이 힘이 된다면 걸으실 때마다 여러분 바로 서면서 걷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